안녕하세요. 트리니티TV 양기열 원장입니다. 오늘은 조기 폐경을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기 폐경은 조기 난소 부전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사십 세 이전에 난소의 기능 상실로 사 개월 이상 무월경이 발생되는 질환을 말합니다. 발병률은 일 퍼센트 정도로 드문 질환은 아니죠. 대표적인 원인으로는 염색체 이상, Fragile X syndrome, 자가 면역 질환, 방사선 치료, 항암 치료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원인을 잘 모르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한 달 정도 간격으로 연속으로 이 회 난포 자극 호르몬 수치를 검사해서 폐경 수준의 호르몬 수치를 보이면 조기 폐경으로 진단하게 됩니다. 또 유전적인 요인이 있을 수 있어서 유전자 검사, 갑상선 항체 검사 등도 같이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조기 폐경은 에스트로겐 결핍이 이른 나이에 나타나고 따라서 장기간 에스트로겐 결핍 상태에 노출되기 때문에 뼈, 심혈관, 중추신경, 비뇨생식기, 피부 등 전신에 걸쳐서 나타나는 병적 변화들이 일반 폐경보다 심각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조기 폐경의 치료는 일반 폐경의 경우와 같이 호르몬 요법을 하게 되고 금기가 아니라면 호르몬 치료를 가능한 빨리 시작해야 합니다. 조기 폐경 여성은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일반 폐경 여성보다 유방암에 대한 위험성이 훨씬 낮고 오히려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 감소로 인해서 관상동맥 질환의 위험성은 더 증가하기 때문에 호르몬 치료는 필수적입니다. 최근 연구 결과 호르몬 치료를 하지 않으면 심혈관계 질환은 두 배 정도 증가하고 골밀도의 경우는 나이보다는 폐경 기간에 비례해서 감소하므로 적극적으로 호르몬 치료를 해야 합니다. 폐경 증상이 전혀 없어도 치료를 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보통 정상적으로 폐경이 되는 나이인 오십 세까지는 호르몬 치료를 지속해야 하고 오십 세 이후에는 필요에 따라 호르몬 치료를 지속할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조기 폐경은 이런 여러 가지 신체적인 변화 외에도 젊은 여성에서 조기 폐경 진단은 여성성의 상실에 대한 자괴감, 자신감 상실, 이런 정신적 충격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가족들의 지지, 심리 상담 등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조기 폐경이 진단된 후에도 난소 기능이 일부 남아있어서 배란이 간혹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때문에 악화된 난소 기능이 호전을 보일 수 있다는 점에서 조기 폐경이라는 용어 대신 원발성 난소 기능 부족증 이런 용어로 불리기도 합니다. 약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에서 임신과 출산이 이루어진다는 보고가 있어서 난소 기능이 일부 회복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임신 가능성이 높지는 않기 때문에 자발적 임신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체외 수정을 통해서 임신 시도를 해야 합니다.
조기 폐경은 아니지만 장기간 무월경이 지속되는 경우에도 조기 폐경과 유사한 심혈관, 근골격의 변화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호르몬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진료를 받으러 오시는 분들 중에 일 년에 한두 번 생리해요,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당장은 눈에 보이는 증상이 없다고 하더라도 장기간 계속되면 여러 부작용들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생리가 삼 개월 이상 없다면 다른 이상은 없는지 확인하고 치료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까지 트리니티티비 양기열 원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